제발 생각 좀 해보소. 첫 번째 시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3절, 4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광야로 나온 지 꼭 한 달 반이 되었습니다. 다시 백성들의 입에서는 원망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젠 양식이 떨어져 가는 것입니다. 사실 의식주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기본적 문제로 중요했습니다. 옛날 임금들뿐만 아니라 통수권자들은 적어도 백성들의 의식주 문제만큼은 해결해 주어야 한다고 여겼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못 살겠다 그러고 가로채우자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렇게 굶주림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기에 불만하고 그러기에 불평하고 투덜거리는 것이 마치 정당한 것이냐 인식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더 큰 한심한 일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정당하다고 여기는 바로 그것이 가장 한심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문제만 발생하면 여전히 원망하고 불만하고 불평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미 그들은 애굽 땅에서 보았고 들었고 하나님의 이적의 사건들을 체험했던 그런 자들입니다. 심지어 홍해를 건너는 경험들을 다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크게는 인류 역사 가운데 작게는 일생일대에 어떻게 그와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 체험이 오죽한 것이겠습니까? 아니, 우연도 아니었습니다. 추적하던 애굽 군대는 거기서 몰사했습니다. 아니, 지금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쓴 물을 단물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돌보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계셨습니다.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함께하시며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그랬고 지금도 그러하고 계신다면 앞으로도 무엇이 문제된단 말입니까? 그 어떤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여전히 지난번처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여전히 원망하고 후회하면서 여전히 주어지는 은혜와 여전히 주어지게 될 은혜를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제발 생각 좀 해봐야 하는데, 잠깐만이라도 생각 좀 해볼 수 있어야 되는데, 저들의 말들을 확인해 보십시오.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세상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일이 없으셔서 이들을 끄집어내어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하셨단 말인가요? 가마솥가에 앉아 고기 사는 냄새를 맡는 것과 배불리 먹는 것이 그렇게 대단한 것이었단 말입니까? 그렇다면 홍해가 갈라지고 쓴물이 단물 되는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입니까? 홍해를 갈라가시며 애굽인을 몰사시키고 한 사람도 실족함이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단 말입니까? 그리고 기껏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애굽 백성에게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이끌어 오신 것일까요? 그렇게 죽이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제발 좀 생각 좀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제발 좀 생각 좀 해보소. 그런데 갑자기 뜨끔해 옵니다. 우린 어떠할까? 나는 어떤가? 우리라고 나라고 다를 바가 있겠는가 하는 찔림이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제발 우리 자신들의 믿음과 삶의 모습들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참 믿음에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끌림의 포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요, 그게 복이기 때문입니다.
내일 아침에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